안녕하세요. 날개의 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 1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2023년 1월이 이렇게 정말 속절없이 가는 것 같아서 조금은 서운한 마음이 드는데요. 그래도 2월에는 또 활기차고 즐거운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을 준비했고요. 여러 가지 아이들 또 오늘까지 재고 정리 차원에서 몇 가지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한정 수량으로 준비된 아이들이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2월 한 달 새로 시작되는 2월에도 저희 날개다육과 함께하는 그런 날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 지금 시작해 볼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상품은 저희 날개다육표 전용 고급 배양토 소개시켜드립니다. 오늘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고급 배양토 구입 문의를 다시 해주시네요. 아무래도 이제 분갈이 철이 돌아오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여주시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뭐 산야초, 동생사, 녹소토, 적옥토, 질석 뭐 여러 가지 고급 흙이죠. 이 아이들은 그야말로 고급 분재식물이라든가 야생화, 난등에 주로 사용되는 흙들인데 이제 다육식물도 어느 정도 고급 식물로 이렇게 자리매김을 하면서 이런 흙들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저희 날개다육도 이 아이들 기본 베이스로 깔고 있고요. 저희 날개다육만의 자랑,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지렁이 분변토 100% 아이 친환경 천연 비료라고 써있죠. 사실 이 지렁이 분변토가 여러 가지 검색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100% 지렁이 분변토를 판매하는 곳은 그리 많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100% 지렁이 분변토를 이용을 해서 다육이의 영양과 해충이라든가 여러 가지에서 다육이 영양도 책임을 지고요. 해충 피해도 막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굉장히 시너지 효과를 내는 흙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다육이도 역시 밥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상토 이용하고 있는데 지렁이 분변토가 들어가 있는 상토 기본적으로 이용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기본 베이스에 흡수와 배수를 도와주는 강모래 깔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들 쓰시는 세척마사 이렇게 같이 여러 가지 흙을 믹스해서 15kg 한 박스에 2만원에 배송비 없이 무료 배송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지렁이 분변토 사용을 하시게 되면 깍지라든가 여러 가지 해충에서 굉장히 조금 자유로울 수 있는 그런 이점이 굉장히 많은 흙이고요. 또 다육이 아가도 굉장히 잘 달고 잎장은 짧고 통통해지는 그런 탁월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도 이 지렁이 분변토를 굉장히 활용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렁이 분변토 만족도가 제가 높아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니까요. 이 지렁이 분변토가 들어가 있는 흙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저희 날개다육만의 전용 배합토, 고급 배양토, 지렁이 분변토가 워낙에 조금 가격이 있는 흙이기 때문에 사실 일반 다육 매장이라든가 농장에서 많이 사용을 하지 않는데요. 저희 다육에서 이렇게 활용을 해서 15kg에 2만원 한 박스 무료 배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마 이 행사는 봄이 끝날 때까지 계속하지 않을까 싶어요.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듯 해서 오늘 다시 한번 소개시켜드립니다. 날개다육표 전용 배합토 15kg 한 박스 2만원에 무료 배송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렁이 분변토만 또 따로 소포장해서 판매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이렇게 2.5kg 소포장으로 해서 9,000원에 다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지렁이 분변토 제가 구입해오는 한 포가 10kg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2.5kg씩 소포장을 하니까 3개 조금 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2.5kg이 아니고 2.5kg보다는 조금 더 넉넉하게 담아졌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본인들이 또 다 개인마다의 취향의 흙이 있죠. 그 흙에 요 지렁이 분변토를 적당량 넣어서 쓰시면 다육이 깍지라든가 여러 가지 벌레에서도 좀 자유로울 수 있고 아이들 짧고 통통하게 키우면서 또 아가까지 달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으니까요. 요 흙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렁이 분변토 2.5kg 소포장해서 지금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판매 가격은 9,000원으로 이렇게 가격을 책정해 봤습니다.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딥레드라는 아이들입니다. 어느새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딥레드라는 아이, 잎장도 촘촘하고요. 정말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들이죠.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아이들 7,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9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잎장수 많고 로젯도 아주 예쁘게 잘생긴 딥레드 묵둥이 아이들, 수량은 딱 9점 준비되어 있습니다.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셔야 요 예쁜 딥레드 묵둥이 아이 만나실 수 있으실 것 같네요. 딥레드 묵둥이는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7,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려 볼게요. 오리지널 가이아 대품 가까운 사이즈 아이들입니다. 요 정도 사이즈 아이라고 한다면 아직까지도 가이아 가격이 많이 내렸다고 해도 거의 10만원 가까운 사이즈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을 텐데요. 초땡땡이 표 가이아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 농장에서 나오는 가이아를 굉장히 선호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아이들 이렇게 제가 분갈이를 해서 조금 더 사이즈 키워놓고 판매 가격 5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이죠. 그렇지만 사이즈는 거의 10만원 가까운 대품 가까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량은 이렇게 4점 준비되어 있는데 판매 가격 3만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물론 이 아이가 판매 가격 10만원 할 수 있도록 들어왔던 아이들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지금 현재 요 사이즈라든가 요 로젯이라든가 요 정도 보면 10만원 가까운 가격에 상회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조금 저렴한 가격에 데리고 왔지만 판매 가격 3만원까지 파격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제일 작은 아이 기준으로 했을 때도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 좋고요. 잎장수 많고 로젯도 아주 촘촘하게 형성되어 있는 오리지널 가이아 큼지막한 사이즈 판매 가격 3만원에 수량 4점 이렇게 준비했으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세요.
큼지막한 사이즈의 멀로를 소개시켜드립니다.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8,000원 하던 아이들 6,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거의 대품 가까운 사이즈로 이 아이들은 8,000원도 정말 저렴한 가격의 아이들인데 오늘 6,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오렌지빛으로 이제 봄에 물만 들면 그야말로 멋진 모습을 자랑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이즈 좋고 로제 촘촘하고 그야말로 단단한 돌멩이처럼 단단하게 굳혀진 그런 아이들입니다. 잎장수 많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그야말로 너무나 멋진 아이이기 때문에 이 아이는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아이들이죠. 할인가 6,000원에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 대략 10cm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 큼지막하고 잎장수 많고 로제 촘촘하게 잘생긴 오렌지 멀로 묵둥이 아이 판매 가격 8,000원에서 6,000원까지 파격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아리엘 오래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판매 가격 6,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인데요. 저와 함께 한 지 시간이 벌써 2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도 좋고요. 묵혀진 데다 잎장도 많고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아리엘 묵둥이 아이들 판매 가격 6,000원에서요 4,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낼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작은 아이도 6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9cm 정도 나오는 아이들도 있네요. 모두 다 사이즈 좋고 촘촘하니 너무나 예쁘게 잘생긴 아리엘입니다. 판매 가격 오늘 4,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테슬라 자연 쌍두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 좋고요. 잎장수 많고 로젯도 아주 촘촘하게 잘생긴 테슬라 자연 쌍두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었는데요. 오늘 7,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사이즈가 큼지막하다 보니 이렇게 잎장 사이사이에서도 아가도 나오기 시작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워낙에 더디 크는 아이라서 이렇게까지 사이즈가 크려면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는 그런 품종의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이렇게 큼지막한 사이즈의 테슬라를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7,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반짝반짝 빛이 나는 파인로즈입니다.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잎장은 굉장히 맑고 투명해지면서 빨갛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죠. 판매 가격 6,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파인로즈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들 오늘 4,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낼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작은 아이들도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잎장수 많고 촘촘하게 로제 잘 형성되어 있는 파인로즈, 요 아이들 물드는 모습이라든가 요 로젯이 정말 고급스러워서인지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죠. 오늘 요 아이들 판매 가격 6,000원에서요 4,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파인로즈입니다. 피카츄 3사두 한몸 자연군생입니다. 판매 가격 15,000원 하던 아이들이었죠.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낼게요. 수량 보시는 것처럼 딱 4점뿐이기 때문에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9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제법 좋고요. 잎장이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굉장히 멋진 로젯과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는 피카츄 자연군생 정말 흔치 않죠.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15,000원에서 10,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수량 4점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오리지널 가르시아 소개시켜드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그야말로 너무나 멋스럽게 생긴 오리지널 가르시아인데요. 요 가르시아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굉장히 멋지게 크는 아이들이죠. 거기다 물등까지 굉장히 맑고 투명해서 너무나 예쁜 아이들인데 오늘 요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인데요. 7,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면 대략 6에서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가르시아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7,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준비된 아이들 이렇게 너무나 예쁘게 묵혀진 가르시아 오리지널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7,000원입니다. 스파이시 자연 쌍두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었던 아이들이죠. 오늘 6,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그야말로 주황빛으로 너무나 예쁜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들 중 하나인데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들, 너무나 예쁜 물등과 로젯을 지닌 아이들인데요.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8,000원에서 6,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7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스파이시가 요 정도 묵힌과 요 정도 로젯을 지닌 아이라고 한다면 보통 판매가 자체도 10,000원 정도 가격 형성되어 있는데 가격도 착하게 입고가 되었는데요. 거기다 오늘은 할인까지 해서 보내드리니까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파이시 자연 쌍두 오늘은 할인가 6,000원이에요. 골드젤리 묵혀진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수량은 딱 두 점뿐이네요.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골드젤리 묵둥이 아이 오늘 할인해서 7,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면 대략 8에서 9cm 정도 확인되고요. 수량은 딱 두 점뿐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로젯이 아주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너무나 멋스러운 아이인데요. 골드젤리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가운데 생장점 부분이 그야말로 쫀득쫀득해지는 너무나 멋스러운 아이죠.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7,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 골드젤리입니다. 키스미 3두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보시는 수량 딱 두 점뿐이니까요. 정말 빠르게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판매 가격 12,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8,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7cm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정말 좋고요. 물듬 또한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죠. 키스미라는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물드는 모습 정말 달달하기 그지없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12,000원에서요 8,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키스미 같은 경우는 머리 하나에도 판매 가격 10,000원 정도 하는데 이런 군생 아이들 오늘 8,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두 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빠르게 주문주세요.
명품창 랑콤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 굉장히 많은 수량 입고가 되었었죠. 이렇게 3점 남아있네요. 판매 가격 7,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면 대략 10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야무지고 단단하기가 그야말로 돌처럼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야무지게 묵혀진 랑콤 묵둥이 아이 오리지널 아이들이고요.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7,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냅니다. 수량 3점이니까요. 빠르게 주문주세요. 물드는 모습 굉장히 멋스럽고 정말 맑고 투명하기 이를 데 없는 아이죠. 랑콤은 오늘 판매 가격 7,000원입니다. 쉽게 오래 묵혀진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7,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들인데요. 사이즈도 좋고 입장수도 많고 어느새 묵혀져서 이렇게 가운데 생장점이 그야말로 까맣게 물이 들어오고 있고요. 쫀득쫀득한 젤리가 되어가고 있는 아이네요. 판매 가격 7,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 오늘 5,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8cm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수량은 보시는 것처럼 딱 3점이니까요. 정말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푸시케 야무지고 단단한 묵혀짐 아이, 그리고 가운데 생장점이 어느새 쫀득쫀득해지기 시작하고 있는 아이를 판매 가격 7,000원에서 5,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 사라보니 슈퍼클론 소개시켜드립니다. 물드는 모습 굉장히 환상적으로 예쁜 아이들 중 하나이죠. 요 사라보니 슈퍼클론 손톱도 너무나 멋지고요. 물듦 또한 너무나 예쁘게 잘생긴 아이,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가격도 착하게 들어왔었는데요. 오늘은 7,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야무지고 단단한 묵힘을 자랑하고 있는 사라보니 슈퍼클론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8cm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요. 입장수 많고 로젯도 아주 촘촘하니 잘생긴 사라보니 슈퍼클론, 그야말로 득템 중에서도 득템이 아닐까 싶네요. 수량 딱 4점뿐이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라보니 슈퍼클론입니다. 미리네 오랜 묵둥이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 오늘은 7,000원, 8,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그야말로 야무지고 단단하고 로젯이 완벽함 그 자체라는 표현 말고는 더 이상 표현할 말이 없는 것 같은 너무나 예쁜 미리네 묵둥이 아이 오늘은 판매 가격 10,000원에서요 8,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정말 야무지고 너무나 예쁘게 잘생긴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로젯도 너무나 촘촘하니 예쁘고요. 입장수 많고 층수도 정말 고급스럽게 예쁘게 잘생긴 그런 아이입니다. 이 미리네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찾으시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정말 완벽함이라는 표현 말고는 다른 표현을 찾아보기 어려운 요 미리네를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8,000원으로 할인해서 보내드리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8cm 정도로 수량은 딱 5점 남아있습니다.
환엽 엑시타조 소개시켜 드릴게요. 야무지고 단단한 묵힘을 자랑하고 있는 환엽 엑시타조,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10,000원 하던 아이들이죠. 오늘 이 아이들 7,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너무나 멋지고 사랑스러운 포스를 자랑하고 있는 환엽 엑시타조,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맑고 투명해지면서 가운데 생장점 주변이 그야말로 보석 같은 다이아몬드 같은 각짐이 형성되는 아이들 중 하나이죠. 유난히 환엽 스타일로 너무나 멋지게 생긴 환엽 엑시타조 판매 가격 10,000원에서요. 오늘 7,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8cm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요. 아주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 있기 때문에 초보분들이시다 하더라도 쉽게 접근이 가능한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환엽 엑시타조 오늘은 할인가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7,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레드와인 오늘 묵혀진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7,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레드와인 아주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들이죠. 판매 가격 오늘 5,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먼저 주문하시고 먼저 입금하신 분에게 요 3두 군생 드릴 수 있는 행운을 드리겠습니다. 빠르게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판매 가격 5,000원에 오늘 할인가에 만나실 수 있는 레드와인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가 대략 8cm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서 가운데 생장점이 그야말로 맑고 투명하기 이를 데 없는 아이네요. 레드와인 묵둥이 아이들 오늘은 7,000원에서 5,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장 먼저 입금하신 분에게 요 3두 자연군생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드와인입니다. 멜로망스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수량은 딱 두 점뿐이에요. 빠르게 보시고 역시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판매 가격 10,000원 하던 아이들이죠. 명절 전에 제가 판매 가격 10,000원에 판매했었는데 모든 아이들 이제 다 나가고 이렇게 두 점 남아 있습니다. 8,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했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면 대략 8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멜로망스 이렇게 잎장 사이사이에서 아가가 잘 나오는 특징이 있는 아이들이고요. 멜로망스라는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굉장히 달달한 느낌으로 묵혀지는 그런 아이들이죠. 오늘 요 묵둥이 멜로망스 자연군생 판매 가격 8,000원까지 할인해서 수량 두 점 준비했습니다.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세요. 이번 영상 속 아이들 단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역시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로라클론 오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군생아이 판매 가격 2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었죠. 오늘 할인해서 15,000원에 보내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14cm 정도로 대품 가까운 사이즈 아이고요. 판매 가격 20,000원, 가격도 착하게 입고가 되었는데 여기서 오늘은 또 5,000원 할인까지 되니까요. 그야말로 득템 찬스예요. 다만 아쉬운 게 있다면 단품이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리지널 로라클론 오두 한몸 군생아이 할인해서 15,000원에 보내드리고요. 옆으로 보시는 아이 카라모에 펜스라는 고급 코너 중에 한 아이죠. 오늘 이 아이의 얼굴 두수를 헤아리기 어려운 정말 많은 두수를 지니고 있는 아이인데요. 판매 가격 90,000원 할 수 있도록 들어왔던 아이들 오늘 50,000원까지 제가 거의 입고된 가격으로 보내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면 대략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입고된 가격 무시하고 보내드리는 카라모의 펜스, 요 코너는 요 정도 아이를 5만원에 만나신다는 건요, 거의 그냥 돈 버는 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네요. 카라모의 펜스 역시 요 얼굴 많은 아이 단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 역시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먼저 보시는 아이 파드마 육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이고요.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너무나 묵둥이 예쁜 아이죠. 오늘 이 아이 판매 가격 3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인데 판매 가격 2만원까지 해서 할인해서 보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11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옆으로 보시는 아이 오리지널 피델리오입니다. 제법 환엽 스타일로 너무나 멋진 로젯 촘촘하게 잘 형성되어 있는 아이 판매 가격 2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었는데요. 15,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낼게요. 수량은 2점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10cm, 11cm 정도로 거의 대품 사이즈이고요. 요 아이 피델리오는 굉장히 멋스럽고 고급진 창 중에 하나라는 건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요즘 창 많이들 조금 인기가 시들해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피델리오를 판매 가격 2만원에서 15,000원까지 수량 2점 준비해봤습니다. 피델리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부터는 2월이 또 새로 시작되니까요. 모두들 즐겁고 행복한 일들 가득한 2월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